자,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. 자, 직선 L이 이렇게 있고 어디 점 A가 이렇게 있으면 A에서 직선까지 거리는 반드시 수선의 발을 그려서 이 점을 H라고 하면 A에서부터 H까지 거리, 요게 이 점과 직선까지 거리 구하는 식이 되는 거야. 자, H 길이를 구할 거야. H 길이를. 자, 일단 요 직선을 뭘로 바꿔? 이렇게 매개변수로 바꿔. T로 바꾸면 X는 2t-1이고 그다음 Y는 한 번에 쓸게 그냥. H 좌표가 H는 직선의 점이기 때문에 여기는 X, Y, Z를 매개변수로 표현하면 돼. H는 1을 곱해 2t. 이항한 마이너스 1. 그 다음 t 플러스 4. Z좌표는 마이너스 3t에 플러스 7. 자, 요게 H좌표를 표현한 거야. 왜? 직선 위의 점이니까. 직선 위의 점은 무조건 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. 자, 근데 얘가 지금 L은 뭐가 있니? 방향 벡터가 있지? 방향 벡터가 얼마야? 2, 1, 마이너스 3이지? 딱 보면 직각 이용하게 생겼네. AH 벡터랑 내적 U 벡터랑 내적이 0이야. 수직이니까. AH 벡터는 성분으로 표현하면은 여기서 이거 빼는 거지? 저거 빼야 돼. 2t 빼기 1에서 저걸 빼. 빠른가? 천천히 해. 2t 빼기 1 빼기 1. 그럼 2t에 마이너스 2. 그 다음 t 더하기 4에서 마이너스 1을 빼. T 더하기 5. 여기서 저거를 빼. 마이너스 3t에 플러스 5. 이 벡터랑 방향 벡터 여기 2, 1, 마이너스 3. 얘가 내적 얼마라고? 0. 이렇게. 자, 성분이 곱해야지. 자, 얘랑 1 곱해 4t 빼기 4. 얘랑 1 곱해 t 더하기 5. 마이너스 3 제곱 곱해 플러스 9t에 빼기 15가 내적인데 얘가 0이야, 0. 4t, 5t, 14t. 여기가 1이고 마이너스 14. 오케이. 깔끔하게 t가 1 나오네. T가 1이네. 거리를 구하라. 아직 구한 게 아니야. 그럼 h좌표를 구했을 때 h좌표가 1을 대입하면 1, 1을 대입하면 5, 1을 대입하면 4. 이렇게 되지? 그 다음 A 좌표는 얼마니? 1, 1, 2지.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건 뭐라고? A에서 H까지 거리인 거니까 거리 공식을 써야 돼. 루트 1 빼기 1에 0이네. 이런. 5 빼기 마이너스 1, 6, 36. 4 빼기 2, 2의 제곱 4, 루트 40, 2 루트 10. 이렇게 바꿔서 푼다.